성숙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다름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하는데, 오늘 사랑이라는 단어를 재해석하면서 깊은 인사이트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사랑, 어떤 사람 혹은 존재를 귀중히 여기는 마음을 사랑이라고 정의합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사랑은 서로 다른 세계가 만나서 사랑이 시작하게 되고, 그 뜨거운 온도가 점점 점점 식어가지만 그 온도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서도 내 짝을 찾는 게 마음처럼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숙한 연애 그리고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 거기서 나에 대한 모습을 좀 성찰해보는 시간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존감 파트에서도 봤지만 나를 존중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것으로까지 이어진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결국에 사랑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에 앞서서 나를 먼저 사랑할 수가 있어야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 뭐지? 나를 스스로 어떻게 사랑하지? 라고 막연하게 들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저도 그랬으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지만 나를 사랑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방법을 딱 두 가지 단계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나의 모습을 받아들인다. 이해죠. 인정입니다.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은 요 단계라고 했을 때 현재 나의 모습은 2단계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요만큼 올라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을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때로는 우리는 사람인지라 아, 나는 왜 이것밖에 되지 못할까 라고 자책하는데, 그 자책을 넘어서 나는 왜 이것밖에 되지 않지? 아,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나는 못해 라고 단정 지으면서 결국 그 상태에서 머물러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에요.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나를 받아들여야 하는가? 나는 여기에 있고 나는 여기에 갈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단계적으로 단계적으로 여기까지 올라가 보자라는 조금 생각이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쓸 수 있는 워드가 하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단어입니다. 저도 이 단어를 참 좋아하는데요. 내가 지금 이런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언젠가 여기까지 갈 수가 있어. 괜찮아. 나는 지금도 충분히 멋져. 그런데 나중에는 여기까지 갈 수 있을 거야 라고 스스로를 달래주고 부단히 노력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 스텝은 무엇일까요? 이제 있는 나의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는 거예요. 저는 이 단계에서 가장 많이 썼던 내용이자 책에서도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뻔한 내용을 한 번 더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내 깊은 곳의 아픔, 남들에게 꺼내지 못하는 그런 이야기를 바깥으로 끄집어내는 것인데요. 사실 친한 친구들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비밀들이 있잖아요. 나의 상처, 집에서 겪었던 가정사, 그 밖에 숨기고 있던 그런 것들. 하지만 저도 술기운을 빌려서 이야기했었고, 여러분들만의 그런 장치들을 빌려서 한번 끄집어내 보십시오. 그러면 얻을 수 있는 놀라운 결과가 무엇이냐? 바로 나에게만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사람마다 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구나. 나에게 최고의 약점이면서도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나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도 다 하나씩은 분포되어 있구나. 물론 아닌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 약점, 단점 그런 것들이 내 발목을 옥죄고 있었다가 이제 그것으로부터 내가 해방하게 되니 훨씬 자유로워지겠죠. 그렇다면 이제 나를 사랑할 수 있는 단계까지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되었으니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겠네요. 사랑이라는 것은 내 맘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성숙한 연애를 할 수 있다 라기보다 성숙한 연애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10대라고 가정한다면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은 연애의 경험 자체가 이미 너무 적으니까요. 근데 반대로 30대라고 생각해보면 이미 훨씬 많은 것들의 배경 지식이 축적되었다 보니까 좀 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연애를 시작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 성숙한 연애를 발전하기 위한 스킬을 하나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그것은 바로 남자와 여자가 완전히 다른 존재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특히나 내가 이성 친구들과 있을 때 갈등이 많이 일어나는 사람이라면은 더더욱이 사랑의 온도가 식어졌을 때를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성 친구들과의 관계를 잘 이어갈 수 있는, 갈등 상황을 잘 풀어가거나 혹은 만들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터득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막 여사친들과의 관계를 잘 만들어야 한다 이게 아니라요. 내가 여자들과 완전히 다른 이성과의 대화나 혹은 어떤 상황에서 문제를 자꾸 일으킨다면 그 원인이 나에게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께 꼭 읽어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은 화성에서 온 남자와 금성에서 온 여자, 화남금지, 엄청 유명한 책이죠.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자도 여자를 이해하게 되고 여자도 남자를 이해할 수 있게, 그리고 사랑뿐만이 아니라 인간관계에서까지 엄청 커다란 풀이 되어줄 거예요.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 나를 사랑할 수가 있다면 다른 사람과 성숙하게 사랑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리고 완전히 다른 인격체인 남자와 여자가 조화롭게 사랑하기 위해서는 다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기까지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무 댓글까지.